비트박스 챔피언 WING 방송까지 접수하다. 비트박스로 전자음악을 완벽하게 재현하는 남자 WING.
도파민.
이천십팔 년 아시아 비트박스 챔피언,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도파민으로 전 세계를 사로잡았습니다. 단숨에 조회수 칠백만 회 돌파. 이 인기에 힘입어 음악중심 유퀴즈까지 출연. 방송에서도 입이 떡 벌어지는 퍼포먼스를 보여줬죠. 어릴 때 사촌형의 영향을 받아 취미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군대에서는 비트박스병으로 복무하며 전역 직전엔 박보검이 같은 부대에 있었다고 하죠. 사람들은 그를 보며 방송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네. 진짜 신기해서 계속 보게 됨. 페이커 닮은 사람들은 왜 다 업계 일 위냐 등의 재밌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이제 WING 김건호의 시대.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